우리는 빈칸을 견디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력서의 공백기라든가 아니면 대화 속의 침묵, 아직 무엇이라고 이름 붙일 수 없는 나의 상태, 우리는 이것을 때론 뒤처짐이나 실패라고도 부르지 않습니까? 빨리 무언가로 채우려, 그렇게 채워 넣으려고 애쓰죠. 하지만 이 빈칸이 정말 비어있는 것일까 생각도 하게 됩니다. 여백이라고 하는 말, 여유, 여운이라고 하는 말들이 떠오르죠. 문득 우리나라 민속음악 중에 그 시나위라고 하는 기악 합주 형태가 생각이 납니다. 나중에 좀 커서 알게도 됐는데 제가 태어난 본가 주변에는 무당집이 많았어요. 어머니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어딘가 아프게 되면 할머니, 어머니의 시어머니인 우리 할머니가 무당을 불러서 치성굿 같은 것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전히 기억나는 것은 어떤 거냐면 그 무당이 방방 뛰면서 왜 무당들 칼 있잖아요. 칼을 제 머리 위에 이렇게 빙빙 돌렸던 것들이 기억이 납니다. 물론 기억의 왜곡일 수도 있는데 그런 풍광이 남아있죠. 그와 동시에 소리의 잔상도 남아있어요. 덩덕쿵 덩덕쿵 덩덕쿵. 그래서 우리 주변에는 그 무당집을 뭐라고도 불렀냐면 덩덕쿵집이라고도 부른 기억이 있습니다. 시나위라고 하는 것은 민속음악 그 기악 합주의 형태로 무대 위 예술화되기 이전에 그 기원이 바로 이 무속에 있었대요. 무속에 굿하는 거에서 시작됐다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공연장에서 청중들을 즐겁게 하기 위한 음악이 아니었고 원래는 신을 부르는 소리, 인간의 혼돈이나 혼란을 풀어내고 집안의 이웃의 마을 공동체의 그 액막이, 액운을 풀어내는 그 막힌 것들 통과시키는 의례적이고 치유적인 음악이라고도 알려져 있죠. 그래서 시나위의 핵심 목적은 뭐냐면 제의에 있고 치유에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거냐면 연주를 잘하는 것보다는 어떤 멈춰 있는 것들, 막힌 것들 흐르게 하고 열어주고 뚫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시나위의 역할이기도 하지요. 이왕 말이 나왔으니까 시나위 편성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우리가 서양 음악을 배우면서 오케스트라는 익숙해져 있는데 국악에 대해서는 언제부턴가 좀 관심이 많이 떨어져 있죠. 그나마 지난해 캐디헌이라고 하는 K-pop Demon Hunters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이 나와서 우리의 것, 민속적인 거, 궁궐이나 어떤 한, 흥, 무속에 대한 관심이 조금은 상승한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보게도 되죠.
오늘 말씀과 관련해서 조금 들어가 보면 어떨까 싶어요. 한번 머릿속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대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앞줄에는 4명, 뒷줄에는 4명, 총 8명. 그리고 앞쪽에 오른쪽에 장고가 있고 그 바로 뒷줄에 징이 있고 그리고 앞줄에는 가운데에 아쟁이라고 하는 악기, 아쟁이라고 하는 악기, 첼로처럼 활을 사용해서 키는 그 악기죠. 그리고 아쟁 좌우에 각각 가야금이나 거문고가 배치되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뒷줄에는 가야금 뒤편에는 해금이 있고 해금 옆에는 대금이 있고 대금 옆에는 피리가 있고 그 피리 옆에는 당연히 징이 있겠죠. 징 앞에는 장고가 있고 이렇게 8명의 연주자를 나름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나위라고 하는 것은 하늘을 향하는 성격을 갖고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인간 세상의 땅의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는 데 시나위 음악이 쓰인다고 하죠. 특별히 또 어떤 게 또 특징이냐면 즉흥적 현장성이라고 하는 요소를 갖고 있어서 어떻게 보게 되면 위에서 아래로 또한 옆에서 또한 또 다른 옆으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안에서 버무려지는 어떤 십자 형태로 이미지화 해볼 수 있다고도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서양 음악처럼 지휘자도 없어요. 이 시나위는 악보도 없습니다. 누가 주선율을 하는지 누가 반주자인지 고정되어 있지도 않지요. 그래서 각 악기는 자기 음색을 말하고 있어요. 자기 가락으로 울기도 하는데 어떤 특징이 있냐면 전체의 흐름을 듣고 반응한다고 하는 것이죠. 이게 핵심이에요. 시나위의 핵심. 개별적으로는 자유로운데 전체를 감응한다. 겉으로 들으면 시나위는 종종 이렇게 오해도 돼요. 마치 각자 제멋대로 연주하는 것 같다고 하는 얘기도 들을 수가 있고, 아, 저 시나위는 혼란스러워. 정해진 형식도 없고 따라가기가 너무 버거워. 그런데 시나위라고 하는 것은 실제적으로 암묵적 질서가 작동하고 있다고도 알려져 있죠. 한번 우리 교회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부분은 우리가 교회에서 통성기도를 할 때가 있잖아요. 주여 삼창으로 시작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그럼 각자 자기 방식대로 기도를 해요. 어떤 분들은 통성을 하는데 큰 소리로, 어떤 분들은 통성을 하는데 조금 작은 소리로, 중간 소리로, 어떤 분들은 그게 아직 통성이 익숙치 않아서 조용히 묵상하는 그런 부분으로 이 통성기도에 참여하게도 되죠. 그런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어때요? 누군가 그만합시다라고 얘기를 하는 분들이 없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높였던 통성기도의 소리가 잦아드는 것을 느끼게 되죠. 주변에 감응을 하면서 소리가 가라앉고, 아, 조금 있으면 끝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체감하게도 되고, 또 어느 분이 대표로 기도를 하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이런 경험, 이것처럼 말이죠. 시나위도 이런 부분들이 있다고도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시나위의 즉흥성이라고 하는 것은 무작위, 랜덤이 아니래요. 응답이라고 하는 걸로 알려져 있죠. 누가 음을 던지면 다른 악기가 그 음을 받거나 혹은 비틀거나 침묵으로 응답하는 이런 구조. 마치 우리가 말씀에 응답하고 사건을 해석하고 고통이나 고난이나 그 어려움 가운데서 공명하고 공감하는 구조와 유사하고도 알려져 있죠. 그래서 무대 예술화된 이 시나위는 우리 인간 내면처럼 혼돈을 통과하는 음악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완성된 음악을 재현하고 있지는 않아요. 시나위는 혼돈을 제거하지 않고 그 안에서 함께 숨쉬고 질서로 건너가게 하는 음악이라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창세기 1장을 바라보기도 합니다. 인간의 내면 구조와 맞춰보는 얘기도 하죠. 억압된 것이 표출이 되고 표출된 것이 재통합된다고 하는 것이 시나위나 인간의 내면 구조나 창세기 1장이 유사한 구조를 갖고 있다고 말씀을 준비하면서 느끼게도 됩니다. 공동체가, 우리 교회 공동체가 다시 호흡하는 방식과 유사하죠. 여러분들이 우리가 텔레비전 속에서 이런 시나위 연주를 한번 보게도 될 수가 있고 아니면 유튜브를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런 조용한 어수선함들이 있어요. 시작하기 전에. 불안한 면이 없지 않아 있지요. 어색해요. 왜 시작하지 않지? 이 보는 사람이, 시청자가 뭔가 좀 정리가 덜 됐나? 뭔가 깔끔하지 않은 것 같아. 그런데 시나위에서는 정작 아무도 서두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틀린 상태가 아니라 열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서두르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때 가장 시나위에서 먼저 중심이 되는 것은 어떤 거냐면 중심이라기보다는 장구가 치고 들어가지 않나? 피리가 가락을 던지지 않나? 이렇게 바라보는 것도 있지만 가장 그 중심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은 어떤 거냐면 서로의 숨을 듣는 거라고 알려져 있죠. 무대를 보게 되면 어디가 중심인가? 그 무대에 연주하는 사람들이 각각 서로의 숨소리를 듣는 것이 먼저라고 알려져 있어요. 이것이 마치 창세기 1장 2절의 마지막 문장으로 바꿔볼 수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를 운행하시니라. 히브리어 원어를 보게 되면 영은 루하흐라고 하는 말이고 운행한다고 하는 말은 라하프라고 하는 말인데 이 운행한다 라하프라고 하는 말은 통제하지 않는다고 하는 말이죠. 운행한다 라하프는 명령하지 않는다고 하는 말이죠. 운행한다 라하프는 정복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이고 대신 그냥 머물러 있다, 맴돌고 있다, 떠 있다, 감싸고 있다고 하는 그런 말을 갖고 있죠.
마치 시나위 연주자들이 서로를 바라보면서 아직 소리를 내지 않는 바로 그 순간 어때요? 이미 음악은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는 첫음이 나와요. 해금이 아닙니다. 장구도 아닙니다. 어디선가 아주 작은 소리 하나가 튀어나오죠. 의도된 시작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단지 허락된 시간이 시작되는 거죠. 아쟁은 즉시 반응하지 않아요. 가운데 앉아있는 아쟁은. 그 음을 받아서, 주변에 있는 음을 받아서 낮고 넓은 울림으로 그 음들이 떨어질 바닥을 만들어 놓는다고 말합니다. 일종의 사회적 안전망처럼 그 음들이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착하니 넓고 또 낮게 그 울림으로 아쟁이 받쳐주고 있죠. 그 순간 혼돈은 혼돈이 아니라 지지받는 가능성이 된다고 하는 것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창세기 말 혼돈이라고 하는 말, 이 히브리 단어는 토후라고 하는 말이죠. 아직 갈라지지 않은 상태라고 알려져 있고, 공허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보후라고 하는 말인데 아직 채워지지 않는 공간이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어요. 흑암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호셰크라고 하는 말인데 의미가 드러나지 않은 어둠이다. 깊음이라고 하는 말은 테홈인데 통제 불가능한 심연이다. 인간이 어찌할 바 할 수 없는 그러한 통제 불가능한 깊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런 혼돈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이 어떻게 해요? 운행하고 계신다고 하는 걸 기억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질서는 그래서 명령이 아니래요. 그 질서는 공명하는 거예요. 같이 우는 거죠. 질서는 함께 느끼는 공감에서 생긴다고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마치 시나위 연주에서 거문고가 조심스럽게 들어옵니다. 가야금이 비껴나요. 빈 공간이 남아요. 장구는 박자를 강요하지 않지요. 징은 꼭 필요한 순간에만 울려요. 궁금해져요. 이때 질서는 누가 만들었는가? 아무도 만들지 않았어요. 그러나 모두가 경청했기 때문에, 귀담아 들었기 때문에 질서가 발생을 했지요. 마치 우리가 통성 기도를 했을 때처럼 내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을 만나는데, 하나님 앞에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데, 성령과 함께 그렇게 통성으로 기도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지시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질서가 발생하는 그러한 부분, 우리가 경청했기 때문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의 방식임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의 가락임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런데 혼돈은 제거되지 않았어요. 다만 운행되었지요. 혼돈, 토후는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공허, 보호도 완전히 채워지지 않았어요. 흑암, 호셰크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지요. 깊음인 태음도 여전히 깊어요. 그러나 그 위에 운행하는 숨결, 머무는 영이 떠 있다고 하는 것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혼돈은 더 이상 공포가 아니에요. 혼돈은 아직 이름 없는 가능성이죠. 가능성. 여러분, 오늘의 말씀과 시나위는 음악 얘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저의 얘기이기도 하고 오늘의 말씀은 여러분의 얘기이고 바로 우리들의 얘기죠. 인생 살아갈 때의 어느 시점에 중심은 흔들릴 수가 있어요. 좌우가 엇갈리기도 하죠. 뒤에서 수많은 감정들이 웅성거릴 때 우리는, 나는, 여러분들은 서둘러서 질서를 만들려고 했을 것은 아닌가요? 해결해보려고 정리해보려고 무단히 애를 써왔지요. 그러나 창세기 1장 2절과 시나위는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답이 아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는 것을 우리가 허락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혼돈 위에 경청의 윤리가 머물 때 여러분, 우리의 삶도 각자 자기의 가락, 자기의 리듬을 찾아가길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혼돈인 토후는 실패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이 머물 수 있는 상태죠. 창세기 1장 2절에는 말씀이 아직 나오지 않고 있어요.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계시지 않지요. 다만 혼돈 가운데 있고 공허 가운데 있고 흑암이 깊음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고 계실 뿐이었어요. 말 이전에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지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창세기 1장 2절의 말은 아직 말할 때가 아니다. 이 혼돈은 아직 버릴 것이 아니다. 이 혼돈의 상태를 견뎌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3절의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 하고 하는 말을 기다리는 일이죠. 빛은 문제의 해결이라고 말하기보다는 빛은 우리 자신을 보라고 하는 그러한 비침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신약에서는, 신약성경 요한복음에서는 빛은 정보가 아니라 생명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내 안에 생명을 바라보라고 하는 요한복음 1장의 말씀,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여기서 빛은 정확한 교리가 아니에요. 논리적 설명도 아니죠. 관계 속에서 살아나가는 존재감을 얘기하고 있다고 하는 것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사람을 살린 이유는 그 말씀이 정보가 정확해서일까요?
그 말씀이 먼저 살아 있었기 때문에 사람을 살렸다고 하는 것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빛으로 오신 분이 말씀하십니다. 생명으로 말씀하시죠. 사랑으로 말씀하시죠. 너가 우리가 옳다가 아니라 너가 내 앞에 있다. 하나님 앞에 있다. 그리스도와 그 말씀 안에 있다. 성령과 함께 동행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말이죠. 너가 너의 죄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 여호와 또 나 예수가 성령이 우리를 버리지 않겠다고 하는 말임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사랑은 가장 늦게 오는 말씀이죠. 사랑은 늘 말보다 먼저 일어납니다. 사랑은 늘 경청하죠. 사랑은 머물고 있습니다. 사랑은 침묵하고 응답하죠. 이 모든 것들이 충분히 쌓인 후에야 말씀이 힘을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가장 큰 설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할 자리를 말씀하고 계시죠. 그 말씀의 내용은 어떤 걸까요? 이렇게까지 십자가를 진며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하나님은 먼저 설명하지 않으셨어요. 대신 먼저 함께 머무르셨죠. 그 머물렀음이 마침내 빛과 생명과 사랑이 되셨습니다. 혼돈은 우리가 주 안에 주님을 모시고 우리로 살아가게 하는, 우리 자신으로 살아가게 하는 가능성임을 다시 한번 믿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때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를 운행하셨습니다. 어디로 내려야 할지, 어느 곳이 아픈지, 어느 곳이 슬픈지, 어느 곳에 내려서 격려해야 될지를 그렇게 맴돌고 계셨음을 우리는 또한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다음에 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문제를 보는 것보다 그 하나님의 그 빛, 영광의 빛, 우리 각자의 삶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그러한 복음의 빛으로 그 빛을 맞이하는 우리가 되도록 준비하는 혼돈의 시간을 맞이하는 우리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그 가능성의 시간을 지금 우리가 준비하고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